태풍 속에서도 싸우는 정치인 김충일. 강풍이 오던 말던 싸움만 하는 정치인들. 폭우가 쏟아지던 말던 싸움만 하는 국회의원들. 태풍에 대비하느라 대통령은 밤을 새우는데 정치인들은 밤을 새우며 싸우느라 정신이 없다. 난파선 속에서도 선장을 보호하기 위해 입으로는 민생을 외치며 몸으로는 선장만 감싸고 돈다. 얼마나 버틸까? 태풍 속에서도 싸우던 그들이 이천이십이 년 구월 육일 만 칠천이백육십팔 번째 글, 시애틀에서.